수업 시간에 발견한 거야. 내가 수업 시간에서 뭐라 그랬냐면 발음이 똑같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맨날 이랬거든. 그랬더니 한 명 중에서 노량진에 보면 이렇게 지방에서 재수하러 올라오는 친구들 한 명 중에서 수업 끝났는데 갑자기 나를 화장실 가려고 그러는데 잡는 거야. 선생님 발음 다른데요. 뭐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내가 무슨 말이야 그랬더니 이거랑 이거랑 발음 다른데요 이러는 거야. 어? 그래서 내가 좀 읽어봐. 그 이 이래. 읽어봐. 그러니까 이 이러는 거야. 다르잖아. 다른 건 나도 느낄 수 있거든. 아주 야 이거 이 아니야? 그랬더니 이인데요. 뭐 이러는 거야. 그래서 <laughs> 이거는 그 이, 이거는 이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제가 어떻게 곧바로 곧바로 저는 이거 궁금하면 그때 이런 게 막 나온 적이 없었어. 네이버에도 이런 얘기가 없었거든. 그래서 곧바로 영어 선생님한테 가서 영어 선생님한테 가서 이거 읽어달라 그랬더니 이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선생님 고향이 어디세요? 그러니까 부산이라는 거야 또. <laughs> 그럼 믿을 수가 없잖아. 그죠? 그래서 누구한테 물어봤냐면 셰어린한테 물어봤어요. 셰어린 누구냐면 내 영어 선생님인데 어? 걔 미국 사람이거든. 걔한테 물어봤어. 읽어달라고. 아주 왜 그러는 거야? 아주 아 이거 정확하게 좀 읽어달라 그러니까 pronunciation이 원하느냐 이러는 거야. 그렇다. 정확한 발음 원한다 그러니까 딱 하더니 이 이러는 거야. One more time 이랬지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 이래. 그래서 내가 뭐라고 다, 다시 한번 물어봤냐면 E or E 이랬더니 of course E 이러는 거야. 아주 절대로 이라 그러면 안 된대. 이건 이래. 미국 사람이. 그래서 너무 신기한 거야. 그래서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게 이제 최근에 경상도에는 이와 이를 구분할 수 있다라는 게 네이버 메인 화면에 한번 뜬 다음에 그게 뭐냐면 저거라 그러더라고. 그 어, 중국에 중국에는 저기 성조가 있잖아요. 아직 경상도는 성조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거에 구별이 되는 거라 그러더라고요. 읽어보세요. 시작. 이. 이거는 이. 아유 잘하고 있어. <laughs> 어, 역시. 근데 여기 경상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진짜 이, 이 이런 얘기를 안 듣고도 그렇게 합니까? 네. 그게 난 너무 신기해. 그러니까 이걸 이라고 하는 건 안 신기한데 정확한 발음을 알고 있다라는 게 그러면 영어 공부를 따로 하는 건가 여기는? 당연히 이예요. 어, 그렇구나. 아무튼 얘를 한번 알아보자.